하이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나는 맛있는 돼지고기 등심 돈까스 먹고 남편은 콩고기 돈까스 주기. 남편이 또 살이 많이 쪄가지고 콩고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한 컨텐츠고요. 저는 맛있게 돼지고기 등심 돈까스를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열받는 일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열받는 일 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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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지금 준모가 나가 있어가지고 그동안에 돈까스를 맛있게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후추를 뿌려. 밀가루를 묻히고 계란물을 묻혀서 이렇게 빵가루. 우와, 맛있는 돈까스 완성! 참 쉬워요, 그죠? 바로바로 튀겨버리겠습니다. 바로바로. 퐁당퐁당. 오! 노릇노릇하게 굽고 있습니다. 근데 크기가 조금 다르네. 어떻게? 요게 콩고기 돈까스고 요게 제가 만든 등심 돈까스인데 비주얼이 나쁘지 않죠? 맛있어 보이는데?
웃커플.
그다음에 요거 양배추 샐러드까지. 왔나봐. 와샤!
뭐야, 뭔 냄새야?
내가 돈까스 만들었어요.
연기가 뭘 찍어요?
돈까스! 오늘 돈까스 만드는 컨텐츠를 찍었어요.
돈까스? 예? 이거 카메라 지금 뭐 이거 예, 바닥 찍고 있는데요?
너무 이상하게 잡혔나요? 아, 진짜?
<laughs>
준모건 3개!
아, 그래? 아, 맛있겠다.
그치? 빨리 옷 갈아입고 손 씻고 오세요.
맛있겠다. 아, 나 맛있겠다. 아, 밖에 오늘 왜 이렇게 추워?
춥지?
웃커플.
짠! 내가 직접 만든 돈까스.
아, 맛있겠는데요?
야우!
어허.
장난 아니지?
야, 잘 먹겠습니다.
아! <laughs> 귀여워.
오늘 뭔 날인가?
맛있어?
맛있다.
정말?
뭐지, 근데 식감이
식감? 왜?
아닌가? 맛있다, 맛있다.
밥도 내가 새로 한 거야.
와, 집에서 돈까스 오랜만이다. 맛있다.
진짜 맛있네? 야, 나 요리 잘한다.
고소하다.
어떤 맛이야?
바삭한 맛. 안에 맛은 잘 모르겠네.
그래?
근데 바삭한 게 맛있어. 원래 근데 바삭하면 다 맛있어.
냉동이야?
아니야. 내가 고기 사가지고. 응?
어? 직접?
그래. 고기 사서 저기 망치로 두들기고. 여기 봐봐.
아?
여기 난리 났잖아.
아, 진짜로?
응.
어, 진짜네?
밀가루 묻혀가지고.
아, 직접 한 거야?
응. 계란물 묻혀가지고 빵가루 묻혀서 내가 튀긴 거야.
아, 아, 미안해. 진짜 맛있어, 근데. <laughs> 나 미안해. 내가 너무 말이 심했지?
음.
미안해. 맛있어. 아, 직접 한 거라서 더 맛있구나.
뭐가 더 건강한 맛 나지?
음. 아, 직접 한, 아, 나는 그거 그냥 기성품 그거 한 줄 알았어.
기성품 맛 나?
아, 아니, 맛있어.
어?
맛있는 맛.
기성품 맛 난다고?
아니, 맛있는 맛 나.
그지?
음,
오해할 뻔했잖아.
못 먹어본 맛.
응.
아, 직접 만들면 그렇구나.
어우, 잘 먹네. 자주 해줘야겠다.
잘 튀겼어.
응.
저 튀김가루를 잘 입혔나 보다.
음. 맛있어. 응?
고기가 달라?
다 똑같아.
난 약간 뭐 불고기 같은 건데?
내가 좀 더 익혀서 그런가 봐. 바짝 익히는 거 좋아하잖아.
그거는 하얀데?
그러니까. 난 좀 덜 익혔어.
막.
아니, 이거 먹고 먹어.
난 불고기 맛이 나.
아, 그래?
어? 응, 뭐. 이거 왜 맛이 안 나지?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는데 나도 안 먹을래. 이거 먹을래.
하나 바꿔 먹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맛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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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난 이게 더.
이건 좀 고기 맛이 좀 안 나는데? 얘는 고기 엄청 도톰하네.
음.
그냥 입에 넣으면 다 고기네. 이게 좀 맛있는데?
아, 이게 너 입맛이 맞아?
응. 이건 고기 한번 볶았구나. 얘도 까만데? 참치야? 아니지?
콩, 콩.
콩?
음.
콩? 다른 거지.
다른 거 같아? 같은 거 같아?
완전 다른 거 같아.
<laughs>
약간
정답!
아니 이거 먹다 보니까 게사료 맛 나는데? 이거 게사료로 한 거야?
아유, 그죠? 무슨 말씀이세요? 게살이라뇨. 몸에 좋은 고기예요. 콩고기예요, 콩고기. <laughs> 고기가 전혀 안 들어갔어. 콩 들어갔어, 콩. 콩으로 만든 고기야, 콩고기. 콩고기 돈까스. 나는 안심 돈까스. <laughs> 잘 먹네, 맛있다며.
와.
그거 먹어.
아니 해줬으니까 맛있다고는 했는데 자꾸 게사료 맛이 나는 거야. 내 입이 이상한 줄 알았네.
아니, 근데 먹을만은 한데 이렇게 비교해서 먹으니까 이게 좀 약간 맛이 떨어지긴 하네. 고기가 아니니까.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고기가 아니니까.
못 먹겠어 사실. 좀 구역질.
<laughs> 아유, 구역질나요.
아 진짜.
아니, 원래 먹는 거예요. 아유. 아니, 먹는 거라고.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아 맛있네. 탕수육 맛 나네. 두 개가 난 맥시멈인 것 같아.
<laughs> 못 먹는 음식이 아니, 콩고기라니까요. 몸에 좋은 거. 나 준모 생각해서 이거 준 거야.
채식주의자들은 이걸 먹나?
그렇지.
등심 없어?
없는데 이게 끝인데? 안 돼! <laughs>
아씨.
여기야, 여기 돈까스. 아, 또 있어, 또 있어. 다시 튀겨줄게.
야, 육즙이 그냥 육즙이.
<laughs>
이건 즙이 없어. 진짜 못됐다. 먹을 건 같이 먹지.
몇 개 남았으니까 내일 또 튀겨줄게.
아 근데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게사료 맛 난다고 막 그런 거는 좀 죄송해요.
그래, 그래. 갑자기.
개인적인 의견 견해라는 거를 좀 편집에 이렇게 넣으라고요. 영상 또 올릴 거잖아요.
아, 근데 준보씨, 여기서 아까 무슨 맛 난다 그랬죠? 게사료 맛 난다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laughs> 당황했다, 당황했어.
뭐 콩고기를 뭐 즐겨 드시거나 장사를 하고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죄송스럽지만 그냥 개인적인 견해였다라고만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 좀 포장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네네. 손 모으고 빌어요, 빨리. 죄송하다고. <laughs> 약간 그 콩이라서 콩의 그 비릿한 맛 때문에 그렇게 느낄 수가 있지만 오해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네, 절대로 결코 맛없거나 뭐 사람이 먹을 수 없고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제 취향이 아니다. 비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입에 안 맞았습니다.
비건이 아니고 비계지, 비계.
네, 비건이 아니고 비계 덩어리라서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모르고 먹었기 때문에 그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제 방송이 됐네. <laughs>
안심으로 새로 하나 튀겨주세요.
네.